예쁘다. 이 구두 너무 예쁘지? 아, 갖고 싶다.
또? 아휴, 구두 좀 작작 사.
누가 너한테 사달래?
네 눈빛 보니까 아무래도 또 지를 것 같다. 제발 참아.
아, 이번 달 카드 한도 다 썼는데. 네 카드 좀 빌려줄래?
야, 벼룩에 간을 빼먹어. 내가 돈이 어딨냐?
하긴 나도 아무래도 내가 미친 것 같다.
제발 소비 좀 줄여. 네가 버는 거보다 더 쓰면 어떡해.
아, 잔소리 좀 그만해.
전화 안 받아?
<laughs> 어, 아빠. 그게요. 잘못했어요. 아, 이거 한 번만 좀 봐주세요. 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안 돼요. 아빠! 아빠!
카드값 못 주신대?
아예 생활비까지 끊으시겠대. 나 어떡해?
어떡하긴? 정신 차려야지.
아, 망했다. 아, 나 몰라.
그렇다고 누구처럼 사채 쓰고 막 그러진 말고.
무슨 말이야?
저기.
치영 씨는 어쩌다 사채까지.
어쨌든 너도 조심해.
제법 사는 것 같았는데. 하긴 사법고시 포기하고 여기 와서 이 짓거리 하고 있는데 당연히 화가 나셨겠지.
일찍들 나왔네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하단 말이야. 남자가 매일같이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질 않나. 당초에 돈 쓰는 걸 못 봤으니.
왜요?
아니에요. <laughs> 아빠는 돈줄을 끊으면 나더러 어떻게 살라는 거야. 그럼 내가 집으로 들어갈 줄 아시나 본데 천만에요. 나 절대 안 들어가. 무슨 일 있어도 서울에서 살 거라고요.
좋은 아침이에요.
네.
엊그젠 밥만 먹고 그렇게 가는 게 어딨어요?
아, 미안했어요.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나 질척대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수리 씨가 싫으면 이쯤에서 관둘게요.
아니, 그게요. 그쪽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나오니까 저도 당황해서 그러잖아요.
그럼 내가 아주 싫진 않다 이거예요?
아, 뭐라고 말을 해.
얼굴 되지, 몸 되지, 머리 되지. 게다가 우리 할아버지 부자인데.
할아버지가 부자라. 그 얘긴 지도 부자다 이 얘긴가?
수리 씨,
네.
묻잖아요. 내가 아주 싫은 건 아니냐고.
그래, 밑져야 본전인데. 한번 갖고 놀아보지 뭐.
네?
아, 그래요. 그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본의 아니게.
아, 그랬어요? 난 또.
그때 일 사과하는 의미로 오늘 점심은 제가 살게요.
정말요?
네.
아유, 그럼 그렇지. 난 또. 내가 솔직히 누구한테 퇴짜 맞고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멍청하긴. 좋아. 나를 위해 돈을 쓰는 영광을 너한테도 주겠어. <laughs> 그거 1차에서 내가 심사한 거다? 내가 올린 게 최우수로 뽑히니까 기분 좋네. 어때? 재밌지?
솔직히 모르겠어.
재미없단 얘기야?
뭐 그냥저냥 읽히기는 하는데 신선한 맛이 하나도 없네.
진부에도 완성도가 중요한 거야. 문체를 봐. 안정적이고 노련하잖아.
그래도 뭔가가 좀 아쉬워. 내가 심사위원이라면.
네가 심사위원이면 뭐?
준아야.
네?
그거 네가 가지고 있지?
뭘요?
이번 공모 접수자 명단.
아, 네.
줘봐.
그건 왜요?
아, 뭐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
약이야. 왜? 고양이 찾냐?
수리 씨.
라면은 맛있게 드셨어요?
네. 라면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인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
그래요?
괜찮아요? 이 구두굽이 나갔네요.
어떡해. 오후에 런칭쇼도 가야 하는데 구두가 이래갖고, 큰일이네.
어디 뭐 구두 수선집 같은 거 없나? 얼른 가서 수선해요.
안 돼요. 이 구두는 아무 데서나 수선할 수 있는 그런 구두가 아니라고요.
아, 그러네요. 그럼 어떡하죠?
구입한 데 가서 수선 맡기면 되긴 하는데.
그럼 가요, 지금.
같이 가주게요?
당연하죠. 가요.
마음에 드나 봐요. 아까부터 보고 있게.
네, 너무 예쁘네요.
도대체 어디가 짠하다는 거야. 명품으로 도배질을 했구만.
갖고 싶다.
그럼 가져요. 내가 사줄게요.
정말이에요?
그럼요. 한번 신어봐요. 사이즈 있어요?
아, 신난다. 양순아, 이것 좀 봐.
예. 나중에?
왜 저래요?
모르겠어요.
칠씨, 이 구두 좀 이쁘죠?
예쁘네요. 새로 샀어요?
뭐 샀다기보다는 어쩌다 생겼어요.
아, 그런 거 신으면 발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전혀.
그대 이제 몰라서 내 사랑 내.